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모든 족속과 모든 열방이 주 경배할 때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 천사들도.
아멘. 주님을 찬양합니다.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두움의 그윽한 나라의 실체를 보여주셨습니다. 깜깜한 밤이라는 모습이 보였고, 그러나 그 어두움 속에 불빛 하나씩이 세워지는 것은 십자가가 보였습니다. 꼭 우리가 수면에 뭐가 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십자가가 그냥 어두움에 꼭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그 깜깜함 속에 십자가 하나씩 하나씩, 그러나 그 하나씩 하나씩 보이는 십자가에 불빛이 켜져 있었고 붉은 불빛으로 비추는 그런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. 그러나 또다시 제 영의 눈으로는 어두움 속이다 말씀하시고, 어두움 속에 붉은 불빛을 내고 있는 십자가를 다시 보여주시면서 그 이후에 세상을 보여주시는 간에 주님의 눈물이 이 땅에 흐르고 있는 걸 보여주셨습니다. 어두움과 십자가, 그 다음에 그 위에 주님의 눈물, 그리고서는 주님께서는 그 눈물을 흘리시면서 애끓는 마음으로 내가 중보하고 있다. 이 땅을 위해서 나는 중보자로 늘 기도하고 있다 말씀하시고, 기도 중보자들의 큰 무리들이 보였고 한 방을 가득 메꾸듯이, 그러나 공간은 갇혀있는 공간, 뭔가 규모 있게 다 막혀있는 공간이 아니라 열린 공간처럼 보였는데 많은 무리들이 대한민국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었고, 그러나 어두움을 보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두움 속에 세워진 십자가의 그 모습, 그래서 우리 한밤에 보면 불빛이 반짝이고 있는 그런 십자가 높이 세워진 그 십자가를 보여주시면서 그대로 그 십자가를 향해서 기도하면서 이 세상은 어둡지 않다 말씀하시고, 망한다라고는 그 단어가 아니라 흥한다라는 외침으로 중보하고 있는 주님의 모습이 보여서 우리의 모습 안에서 이미 이 땅을 지키시는 분이 십자가 교회에 세워진 그 교회의 불빛으로 하나님의 죽으심의 그 피공로로 이 땅을 세워가고 있다고 말씀하시고, 그러나 흥한다고라는 외침 안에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주님은 어둠을 뚫고 그 십자가를 향해서 일함을 보게 할 것이다 말씀합니다. 이어서 정은혜 목사님에서 기도할 때 중보기도로 막 들어가고 있는데 주변에 어둡던 공간들이 보였습니다. 어두웠고, 그리고 그 어두움 속에서 내려오는 천사들이 보였고, 어둠을 뚫고 내려오는 천사들, 나 청소 도구를 가지고 내려오는 모습이 보였으면서도 또 그들이 그 어두움의 주변을 보면서 습기가 있는 곰팡이의 냄새를 맡는 모습이 보였고, 그들의 표정들이 일그러지는 모습과 그 다음에 곰팡이의 그 냄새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균들을 죽이는 모습, 그리고 그 주변에 어그러진 쓰레기들이 많이 있는 것을 치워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치워냄을 통해서 찬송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, 그곳에 찬송의 소리가 더 깊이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면서 정은혜 목사님이 다시 이렇게 희망을 갖고 일어나는 그런 모습까지 기도하면서 봤습니다. 아가페를 위해 그러나 중보는 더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깨닫게 하는 부분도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 아가페를 향해서 기도할 때는 주님이 첫 번째라고 이렇게 1번, 2번, 3번, 4번 호칭을 부르면서 큰 소리가 났고 1, 큰 소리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함성이라고 그랬고 세 번째는 함성, 환희의 찬미라고 표현했습니다. 큰 소리, 함성, 환희의 찬미, 그 다음에 찬미의 제사라고 했어요. 이어서 다섯 번째로는 비둘기 같은 성령이 충만히 임한다라고 하시면서 충만의 임재를 표현했습니다. 결국 우리가 큰 소리를 외치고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더 큰 소리를 외치면서 환호하며 크게 외치고 또 찬양의 제사, 찬미의 제사를 드릴 때 이 아가페는 계속 성령의 비둘기같이 임하여 충만함의 임재를 경험하게 된다 말씀하시며 내가 기뻐하는 자들로 모이게 하고 내 안에 안전하게 거하는 곳으로 이곳을 사용할 것이고 내 안에서 누림의 축복이 임할 것이다. 함께 기뻐하는 아가페가 되기를 원한다 말씀하시면서 함께라는 그 소리를 크게 했지만 함께 기뻐하자라고 외쳐주셨습니다. 학장님에서 기도할 때는 가슴을 열어주는 그런 모습이었고 우리가 이렇게 병원에 가면 이렇게 폐라든지 우리 이 옆구리라든지 이렇게 이 뼈의 조직들을 보여주셨어요. 그런데 그 뼈가 갈비뼈 뭐 이러듯이, 그런데 그 뼈들이 꼭 악기에 우리가 뭐 음을 쳐내가듯이 기타라든지 뭐 이러듯이 음색을 내고 있는 악기로 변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 분명히 몸에 있는 장기고 기능들인데 육체의 어느 기능들을 그것을 통해서 노래하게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희한한 모습으로 보여졌지만 어쨌든 몸 안에 있는 그런 기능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내 호흡이 있는 대로 주님께 감사하며 찬미합니다, 찬송합니다 이러면서 그냥 그 깊은 속에서 스스로가 인식하고 찬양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의 기능까지도 장기까지도 내 뼈와 살까지도 하나님 앞에 호흡하듯 찬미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그 찬양의 감미로운 소리를 주님이 계속 듣고 어렵고 힘겨울 때마다 너의 육체에 있는 모든 것들이 나를 향해 노래하고 있다 말씀하시고 우리가 육으로 왔지만 그러나 이 육도 하나님의 성전을 만드신 성전대로 학장님을 통해서 찬미의 제사로 또 찬양의 큰 기쁨의 노래로 모든 어려움도 이길 뿐만이 아니라 그 찬양이 앞서 하나님의 영권으로 권세를 누릴 수 있는 권능을 부어주고 있다 말씀하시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오히려 더 그럴수록 깊은 속에서는 이미 주님의 임재를 부렸던 그 찬양의 가사로 온 몸의 악기로 예배하는 모습이었고 주님이 그걸 보이면서 그게 바로 내가 살아있는 목적의 내 이유라고 내가 내 아들에게 가리키고 있다, 노래할 수 있다는 것이. 그래서 오늘도 내가 내 아들을 통해서 찬미 제사를 받는다 말씀합니다. 주님께 영광 올립니다. 아멘.